경주 시작합니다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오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삼 번과 구 번 출발 다소 더뎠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박태종 기수의 타이탄이 앞서 나옵니다. 그 뒤 바깥쪽에서 육 번마 김혜선 기수의 하이차오가 따라붙습니다. 이 번, 육 번 두 마리 앞선 가운데 십이 번마 조인권 기수의 오딘의 창, 칠 번 굿모닝 피코, 팔 번 브리그가 그 뒤를 추격합니다. 선두는 이 번 박태종 기수의 타이탄, 바깥쪽 십이 번마 조인권 기수의 오딘의 창이 이 위로, 그 뒤를 육 번마 하이차오, 칠 번마 굿모닝 피코, 팔 번마 불꽃 브리그가 큰 거리차 없이 삼, 사 위권을 형성했습니다. 이 번, 십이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십삼 번, 십 번 순입니다. 선두는 이 번 박태종 기수의 타이탄이 유지하면서 먼저 사 코너에 진입합니다. 바깥쪽 십이 번마 조인권 기수의 오딘의 창 이 위로 따르는 가운데 외곽 팔 번마 서성훈 기수의 브리그, 그 뒤 칠 번, 육 번, 십삼 번, 십 번, 구 번 등이 따르면서 사 코너를 선회 결승선향하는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이 번마 박태종 기수의 타이탄입니다. 바깥쪽 십이 번마 조인권 기수의 오딘의 창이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서는 십삼 번, 칠 번, 바깥쪽에서는 팔 번마 서성훈 기수의 브리그의 걸음도 살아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마 박태종 기수의 타이탄, 바깥쪽 팔 번마 서성훈 기수의 브리그와 구 번마 황순도 기수의 불꽃대왕에 따라붙습니다. 이 번, 팔 번, 구 번 순입니다. 바깥쪽에 있는 팔 번마 서성훈 기수의 브리그, 안쪽에 있는 이 번마 박태종 기수의 타이탄을 넘어섭니다. 팔 번, 이 번, 구 번 순으로 순위 바꿉니다. 선두는 팔 번마 브리그, 팔 번, 이 번, 구 번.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로 펼, 펼쳐진 오경주 팔 번 서승훈 기수의 브리그가 결승 직선주로에서 앞서있던 이 번마 박태종 기수의 타이탄을 넘어서면서 역전을 이끌어냈습니다.